이게 사우디의 생명들이라는 거지. 뭐가 꽤 많네.
여기 땅이 엄청 기름. 사우디에 이런.
바닥을 좀 살펴. 바닥에 뭐가 있을 거야. 내가 물의 소스가 어딘지 한번 볼게. 경아, 돌에서 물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잘 봐.
오, 이것 봐! 이 거대한, 오, 집게벌레야.
어디?
오,
오!
오, 그
오,
우와.
우와.
들어가고 있어, 어딘가로.
집게벌레는 꽤 흔해, 사우디에서도. 오, 야, 저기도 굴이 있는데?
여기 놈들이 살고 있을 수도 있어. 여긴 clay content가 아주 높아.
나도 가야지.
맛있어 보이는 열매인데 먹진 않아.
이거
오, 위험해 보여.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소에 국물이 있어. 근데 왜 씨가 없지?
오, 저기 쓰레기더미다.
이 열매의 purpose가 뭐야?
근데? 네, 네. 여기 어딘가에 음식.
오, 이것 봐! 오, 사막이야! 우와, look at. 우와, 어떻게 이게, 이게 여기 사, 살아남았지? Don't go, little guy.
어, 여기 있다! 우와.
엄청, 야,
갈색이야.
찌필라.
그래, 찝혀.
오, 뛰었어!
오!
얼굴 마스터야.
쿵푸 마스터야. 좀 안정해야, 안정해야 돼, 그래야지.
또로또로또. 또.
사막이.
짱.
이렇게.
좀 안정했다.
그래서,
사막이잖아, 나. 당연 사막에서 살아남지. 빠하하.
해가 있는데도 별로 춥지도 않네.
이건 정말 unexpected 했다. 이런 게 여기 있을 줄이야. 그 집게벌레도 엄청.
이것 좀 봐.
야지.
얘 biodiversity가 생각보다 높아.
너 이거 봤어?
오빠 얘는 날 좋아해. 안 떨어져 있어.
응.
아니, 여기서 살다니.
이건 clay가 굳어져서 만든.
우리 아직도 귀뚜라미가 있어, 우리 집에?
오, 이게 빨개졌어.
아니.
오, 이 흙의 텍스처 좀 봐. 정말 squishy. 어, squishy. 이 formation은 뭐가 만든 거지?
정말 신기하게 생겼어.
응, 이 흙에 박테리아가 살고 있는 것 같아.
오.
그래서 이 패턴도 이나. 저 cyanobacteria 화석이 딱 이렇게 생겼다.
아. <laughs>
오, 저 잠자리 유충의 허물이다.
야.
이거 봐요. 잠자리 유충의 허, 오, 거대한 잠자리가 나오나봐.
오, 잠깐. 아.
우리 집에 날아오는 잠자리들이 다 여기서 오나봐.
야, 이것 좀 봐. 나 허물 하나 더 찾았어.
자, 역시 여긴 조그만 튀어다니는 애들이 다 크면 잠자리가 되네.
야, 여기 허물이야. 야?
오, 잠자리다.
어, 저기 있다.
어, 잠자리? 오!
잠자리가 알을 낳으러 왔어.
저기 잠자리야.
녹조류인 것 같은데.
근데 왜 저기만 랜덤하게 있어? 아주 랜덤해.
무슨 동물이 저기서 죽었나? 여기가 엄청 깊은 것 같은데 저런 데 밑에 숨어서 살고 있는 거.
형아, 우리 깊이를 테스트해보자.
어떡해?
어떻게 테스트? 이 clay는 도대체 뭐지?
나는 탐험주의자.
야, 근데 집주인하고 형 보충주의자.
바깥쪽이야.
난 영어 거야.
따르든.
여기 밑에 약간 하얀 현상이 보이지 않아?
돌 아니야?
진짜 저희가 소스 아니야?
뭔가 길쭉한데?
누가 저기 뛰어나와서 가볼 사람.
응, 이건 확실히 지하수야.
사막이.
지하수는 미네랄 때문에 이 초록색 빛이 나.
사막이야. 오!
늑대거미, 오, 늑대거미들이 가고 있어.
오! 얘, 얘, 얘가 사냥하라고 하자.
March of the Spiders. 이 구멍들을 다 늑대거미가 팠나봐.
아니?
어, 여기 꽃이 핀다.
Oh, beautiful. Beautiful.
이꽃 좀 봐.
먹고 있어. What is this?
이거 시체야, 시체.
어, 진짜네. 아닌가?
이건 시체지 양인가?
막대기.
연예인 거 찾고.
양은 대부분이 털인가 봐.
누나 막대 가졌어 나.
분명 무슨 식물성 재질인 것 같아. 동물은 확실히 아니야. 난, 야, 오, 오.
이상한 걸 찾았어. 양은 확실히 아니었나.
냄새가 이상해.
이게 대체 뭐지?
랜덤하네.
아주 신기해.
신기하지.
어, 저기 새 집이 있어.
네 있어.
뭐?
와, 이 나무는 정말 멋지다. 아주 유니크한 나무야.
어, 엄마다 저기. 사막.
자, 걸어오세요. 사막을 걷는 아이들입니다. 저희들의 사막 오남매. 안녕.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